안녕하세요. 데모데이 김범수입니다. 그 스타트업 창업자들이 브이씨한테 가서 이제 첫 아이알을 했어요. 왜 아이알이라는 게 이제 되게 한국 용어 이제 피칭이죠. 피치를 했는데 이제 그 뒤에 나는 피치 끝내고 나오잖아요. 그게 뭐 화상이든 뭐 대면이든 피치 끝나면 나는 나가는 건데 그 뒤에 브이씨들 사이에 무슨 얘기가 오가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? 이게 사실 스타트업 창업자는 되게 브이씨들이 일하는 방식을 잘 이해를 못하고 잘 모르시기 때문에 사실 아, 우리 끝나고 무슨 얘기를 할까 이런 거 궁금해 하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그 커튼 뒤에 있는 브이씨들끼리 스타트업 피치를 들었을 때 어떤 얘기를 나누는지에 대한 제 경험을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사실 브이씨라고 하지만 회사마다 다 다르고 개인마다 다 달라요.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떤 스타일로 일을 하지만 또 저랑 같이 그 일하는 분들이 항상 제 스타일과 똑같이 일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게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딱 모두가 다 이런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는데 제가 큰 틀에서 보면 어쨌든 이런 식의 대화가 오간다라는 건 얘기할 수 있어요. 한국 브이씨 같은 경우에는 끝나고 미팅 후에 소위 이제 영어로 debrief라고 하죠. 그러니까 뭐 어땠어? 약간 짧게 생각하는, 생각을 나누는 이런 거를 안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냥 피치를 들으면은 피치 듣고 끝나고 나중에 뭐 회의 때 다시 얘기한다든지 그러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끝나자마자 모든 브이씨가 다 이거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너는 저렇게 생각하고 이 대화를 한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. 그건 먼저 말씀드리고요. 다만 저 같은 경우는 그것이 아이알이든 아니든 간에 모든 미팅 끝나고는 그 미팅에 저 말고 다른 그 회사 사람이 참석을 했으면은 저는 좀 debrief를 삼 분, 사 분이라도 하는 편입니다. 뭐 어떻게 생각해서 뭐가 좀, 어, 눈에 확 띈 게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좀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. 왜냐하면 의사소통과 나의 어떤 그 느낌, 생각이라는 게 사람의 기억력이 굉장히 약한 거기 때문에 나는 그걸 기억할 것 같지만 막상 다음 주 주간회의 때까지 기다렸다 얘기하려면 그때 일이 잘 내가 느꼈던 기분이 생각이 잘 안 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좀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. 그건 뭐 저랑 같이 일해본 분들은 아실 겁니다. 근데 먼저 이게 아이알이 끝나고 나서 브이씨들끼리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첫째, 그렇게까지 세부적인 첫 피칭이었다라고 하면 그렇게까지 세부적인 걸 놓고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미팅 직후에 하지는 않습니다. 브이씨한테는 첫 번째 아이알이라는 거는 뭐랄까, 어, 큰 틀에서의 이 회사를 우리가 더 진짜 본격적으로 시간을 써서 검토할 것이냐 말 거냐를 결정하는, 뭐 그게 뭐 우리가 첫 소개팅 미팅 할 때랑 비슷한 거죠. 사실 첫 소개팅 한번 해서 한 시간을 우리가 커피를 마시면서 이성이랑 얘기를 했다, 소개팅에서 만난. 근데 사실 내가 그 뒤에 그 사람이랑 미래가 어떻게 될지, 이 사람이랑 오래 만날지 짧게 만날지 그건 알 수 없잖아요. 근데 우리가 첫 소개팅에서 판단할 수 있는 건 뭐죠? 내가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 사람에 대한 나의 호감도가 아, 한 번 더 만나서 더 알아봐야 되겠다가 되느냐 안 되느냐, 그게 이제 첫 번째 소개팅 미팅에서 우리가 결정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예, 그런 것처럼 브이씨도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IR 할 때는 전반적인 큰 틀에서의 그, 어, 내가 받는 인상, 이 회사의 impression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지, 뭐 그 데이터가 사실일까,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할까, 여기까지 안 가요. 그러니까 여- 그 창업자들이 그런 걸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. 두 번째는 어, 뭔가 하나는 좀 스탠드 아웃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좀 튀어야 됩니다. 그 튄다라는 게 뭐냐면 뭔가 하나 딱 impressive한 게 있어야 돼요. 예를 들면 와, 이게 내가 이 시장은 별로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큰 시장이네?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수도 있고, 또는 아니, 저 정도 좋은 시장이면은 당연히 경쟁하고 있는 제품이 이미 이만큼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없다고? 어, 정말이야? 이거 한번 들여다봐야겠는데 그게 없으면은 진짜 거기 기회가 있겠는데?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. 또는 창업자가 굉장히 impressive하게, 그게 뭐 창업자가 설명을 진짜 딱 부러지게 잘한다든지, 아니면 어떤 창업자의 어떤 부분에 내가 오, 이 친구 똑똑한 애가 되든지, 창업자가 굉장히 impressive 하면은 또 끝나고 이런 얘기 오가죠. 야, 사업은 모르겠는데 저 친구 진짜 똑똑하네. 뭐 이런 얘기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이 이 첫 번째 아이알을 하고 첫 번째 피칭의 목표는 그 브이씨로 하여금 나한테 더 시간을 쓰게 하는 게 목표지, 한 번 만나고 투자 의사 결정하는 VC 없지 않습니까? 대부분 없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여러분의 첫 번째 IR 끝나고는 뭐 대단히 여러분이 제시한 세부적인 숫자나 이런 것들을 브이씨들이 의논하는 거는 아니고, 많은 경우에는 어 이게 말 되나? 혹시 red flag는 없나? 아, 이거는 이래서 안 되겠는데 이걸 우리가 왜 봐요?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첫 번째 미팅은 red flag가 없나? 그러니까 내, 우리가 이걸 검토하면 안 될 이유가 있는지, 또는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낙제점이었던지. 뭐 예를 들면 아니, 발표를 창업자가 저런 식으로 해서야 저거 뭐 다른 브이씨한테 가서 펀딩 받을 수 있겠어? 저거 우리가 투자해도 앞으로 계속 고생시킬 것 같은데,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. 또는 시장이 창업자는 굉장히 좋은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VC 눈으로 봤을 때는 아, 근데 저 시장은 뭐 다 먹어봐야 저게 대한민국 다 먹어봐야 저게 얼마 되겠어요? 뭐 천억짜리 회사도 잘 안 나오겠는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든지 어쨌든 완전히 이걸 하면 안 될 이유를 첫 번째 찾는 게 첫 번째 대화고요. 브이씨가 IR 첫 번째 피칭 끝나고 두 번째는 근데 혹시 뭐가 스탠드 아웃한 게 있는가? 야, 이게 튀는 게 있는가? 특별히 인상 깊었던 게 있으면은 그 다음 스텝으로 가기가 더 좋아지죠. 제일 애매한 게 어떤 스타트업 피칭을 들었는데 뭐 딱히 안 할 이유도 없어 보이는데 그렇다고 뭐 꼭 하고 싶지도 않고 뭐 뭐랄까 좀 무색 무미 무취? 그냥 뭐 아 그래 뭐 저 사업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돼도 뭐 그렇게 큰 사업은 안 될 것 같지만 또 잘 망할 것 같지도 않고 창업자도 그냥 창업자 평균 정도 되는데 특별히 색깔이 없는 것 같고 뭐 이런 회사는 사실은 특별히 토론의 대상이 안 되고 스리슬쩍 묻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나쁜 거는 아예 걸러내고 뭔가는 하나는 내가 좀 아, 그 회사 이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그냥 그런 무색 무취의 그런 회사 같은 경우는 피칭이 끝나고도 별다른 얘기 없이 그냥 뭐 잊혀진다라 그럴까? 그냥 수많은 그 브이씨들이 매주, 매주 매월 만나는 수많은 스타트업들 사이에 그냥 이렇게 묻혀서 다시 별로 대화에 안 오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이 첫 번째 IR 하실 때는, 첫 번째 피치를 하실 때는요, 브이씨한테 그걸 생각하세요. 이거의 목표는 지금 yes, no를 듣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나의 관심을 갖고 뭔가에 꽂혀서 더 나를 더 알고 싶게 하는, 만드는 것이다. 즉 내가 오늘 처음 누군가와 소개팅을 하러 나간다 그러면 내가 소개팅에서의 나의 목표는 이 사람이랑 내가 소개팅 끝나고 결혼 약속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랑 나랑 다음번에 한 번 더 볼 가치가 있는지를 서로 재는 미팅이다. 소개팅처럼. 그래서 첫 번째 아이알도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더더욱 그 스토리텔링을 하실 때 그 다음번 만날 이유를 브이씨한테 주도록 그렇게 어떤 한 부분이 굉장히 스탠드 아웃하게 그 여러분이 스토리텔링을 좀 그 첫 번째 피칭의 목표에 맞게 스토리를 짜셔서 발표를 그에 맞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